자. 어... 아씨, 머리 아파. 내가 여기로 나와야 돼. 여기로 나와서 여기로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? 그러면은 나는 위에서 떨어져야 돼. 위에서 떨어지려면 높은 곳이 필요한데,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, 아니! 있어봐. 한번 이렇게 하면은 안 되잖아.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떨어져. 아, 아, 여기 이렇게 하면은 되나? 음! 이러면은 속도가 붙어. 이러면 속도가 붙어. 봐봐요. 이러면 속도가 붙는단 말이야. 이러면은 속도가 붙어. 아닌가? 아니! 아니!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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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된다, 된다. 이거 된다. 이거, 이거 된다. 이거, 이거 맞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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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 아씨. 될 것 같은데? 될 것 같은데? 아닙니다. 이거 깰 수 있어. 이거 깰 수 있어. 이거 돼! 돼, 돼, 돼. 이거 돼. 이거 돼. 이거 돼, 돼. 기다려봐요. 다시. 어? 어? 이거 돼. 한 번 더! 아씨! 아! 아! 개빡쳐! 다시. 잠깐만. 그치? 아, 진짜! 아! 이거 아니에요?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 아니, 이게 왜 안 되지? 이게 아닌가? 이거 아닌가? 아, 이게 아닌가 보구나. 이게 아니구나. 아닌데, 나 이거 맞는 거 같은데? 다시. 아, 까비! 아, 개, 진짜 개까비! 왜 안 돼? 그치? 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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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! 그치! 됐다, 됐다, 됐다! 됐잖아! 됐잖아, 됐잖아! 이거 맞잖아! 됐어! 맞았어, 이거. 맞았어. 맞았어, 맞았어. 맞았어, 맞았어. 성공했어, 성공했어.
메로나 구독해줘, 메로나 구독해줘, 메로나 구독해줘, 메로나 구독해줘, 구독해주세요, 구독해주세요, 구독해주세요.